안녕하세요. 한마디로닷컴 박기범 강사입니다. 네, 오늘은 그 잠언 8장의 유닛 3로 들어갈게요. 세 번째 유닛이고요. 우리 지난번에 공부했던 Wisdom Speaks의 두 번째 유닛이에요. 뭐 제목은 뭐 큰 의미는 없죠. 그죠? 지혜가 이야기하니까 들어라 뭐 이런 맥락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각설하고 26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6절 청취부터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번 유닛에는요, 조금 긴 문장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아주 좋은 문장들이 많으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고 연습해 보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26절 들어가겠습니다.
It happened long before God had made the earth, or any of its fields, or even the dust.
말이 끊어질 듯 안 끊어질 듯 하면서 그냥 계속 가죠. 그죠? <laughs> 조금 길었어요. 다시 한번.
It happened long before God had made the earth, or any of its fields, or even the dust.
네, 우리 지난 시간에 그 공부했던 내용이요. 그 지혜님께서 나 되게 오래된 여자야 하고선 얘기하신 거죠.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들기 전부터 나는 있었다. 그죠? 그래서 굉장히 오래된 거고, 나 지혜야말로 이 온 우주 세상이 구성되고 돌아가는 그 근본 원리이기 때문에 내 말을 잘 들어라 하는 내용으로 우리가 공부를 했었어요. 오늘도 그 연장 선상이겠죠. 그죠? 26절. 자, 뭐가 어쨌다고 한번 잘 들어보세요.
It happened long before God had made the earth, or any of its fields, or even the dust.
네, 주어 동사는 비교적 짧았어요.
It happened. It happened. It happened.
It happened, it happened, it happened이 뭘까요? 그래서 it happened. 그것은 발생했다, 일어났다. 이 심원지는요, 아마 여기서부터 보신 분들 좀 어려울 수 있을 텐데, 앞에서요 얘기한 것처럼 my birth, 나의 탄생, 그 지혜의 시작, 그죠? 그거를 it으로 받았어요. 자기의 탄생을 그것이라고 표현한 거니까요. 그것은 발생했다 이런 뜻이에요. 나는 생겨났어 이런 뜻이에요. 그럼 언제 생겨났을까가 궁금하겠죠, 그죠?
It happened long before God. It happened long before God. It happened long before God.
언제요? Long before, 그죠? Long이란 말은 길다고, before 요거는 뭐예요? 전이란 얘기니까 이거는 한참 전이란 뜻이 되겠죠, 그죠? 그것은 발생했어. 언제? 한참 전에, 오래 전에 발생했어, 그죠? Before 전에고요. Long before 하면은요, 아주 오래 전에 이런 뜻으로 여러분 챙겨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뭐 하기 전인데, 그죠? Before 그러면 뒤에 이제 뭐 따라오잖아요. Before lunch 그러면 점심 전에, before my birthday 그러면 나의 생일 전에 이런 뜻인데, 뒤에 이제 뭐 전에 일어났는지 그거를 이제 잘 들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It happened long before God had made the earth.
It happened long before God had made the earth. It happened long before God had made the earth.
뭐 하기 전에? God had made the earth. 그죠? 아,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 God had made. 이 하나님이 만들기 전에 발생했었어요. 이런 뜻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요 저 동사의 시제가 요거 조금 이상하기 때문에 그 얘기 제가 다 조금 이따 드리고요. 하나님이 만들기 훨씬 전에 생겨났었어요. 그럼 뭘 만들었을까? 잘 들어보세요.
It happened long before God had made the earth.
그죠? 지구죠. 그죠? 그래서 made the earth. 그래서 이 지구를 만들기 훨씬 전에 지혜가 생겨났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근데 여기서 조금 이제 아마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과거 완료하고 요 had made가 이제 had pp잖아요. 그래서 과거 완료고 저 앞에는 it happened에는 이제 그냥 과거 시제가 사용이 된 거예요. 근데 예, 과거 시제와 과거 완료 시제는 어떤 관계예요? 과거보다 더 과거. 그 전, 과거보다 뭔가 더 전에 일어난 것이 바로 had pp 과거 완료라고 제가 시제 만들기, 그죠? 동사 만들기에서 강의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요, 좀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지혜가 발생했어. 일어난 거야. 나타난 거야. 언제요? 하나님이 지구를 창조하기 전에 나타났다. 그러면 지혜가 생겨난 거하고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어낸 거하고는 어떤 게 더 앞이에요? 그렇죠? 지혜가 생겨난 게 하나님이 만들기 전에 일어났다 그랬으니까 지혜가 발생한 게 더 전이라고. 그러니까 옛날에 과거에 하나님이 지구를 만들었어요. 창조했는데 그 전, 더 과거죠. 그 전에 발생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문장은요. It had happened. 여기에 과거 완료 와야 돼. 얘가 더 전이잖아. 그 과거 완료 쓰는 거야. It had happened. 그죠? 그 전에 일어났어요. 뭐보다 전에? Before God made the earth. 여기는 과거로 와야 돼요. 사실은 원래 시제는 이렇게 표현이 돼야 돼. 가장 이것이 맞는 표현이에요. 근데 여기는 거꾸로 돼 있다. 그래서 이 성경을 영어로, 그죠? 편안하게 이렇게 번역한 원어민이겠죠. 원어민도 이런 식으로 실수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제가 추론을 하는데 이걸 실수로 보셔도 제가 보기에는 저는 이렇게 쓰지 이렇게 쓰진 않아요. 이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 뭐야, 성경이 틀렸어? 혹은 박기범, 아, 저 사람 지가 뭐라고 원어민이 번역해 놓은 감히 성경을 틀렸다고 얘기를 해, 이렇게 오해하실까 봐 드린 말씀인데 과거 완료하고 과거는요, 제가 아마 그 강의에서도 얘기했어요. Secret Grammar에서도 before라고 하는 요 말이요, 뭐뭐 전에라는 말이 두 가지 사건의 선후 관계를 지정을 해줘요. 이해되십니까? 예.
Before가 왔으면 이게 뭐뭐 전에니까 요거 전에 요게 일어났다는 얘기니까 요게 더 과거, 요게 과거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after라든지 before, 그죠? 이런 시간을 지정해주는, 그죠? 접속사 혹은 뭐 전치사로 보셔도 좋고 이것이 있으면요. 이거하고 이거를 굳이 시제를 정확하게 표현 안 해도요. 전후 관계를 우리가 안 해도 아무 지장이 없다고. 이해되시죠? 예를 들어서 I met him, 나는 그를 만났어요. Before I finished my homework. 내가 숙제를 끝내기 전에. 그럼 뭐가 먼저예요? 숙제를 끝낸 게 먼저야? 아니면 그 사람 만난 게 먼저야? 그 사람 만난 게 먼저죠. I met him before I finished my homework. 맞습니까? 그러니까 before가 있기 때문에 그 전후 관계를 알아. 그래서 그냥 I met, I finished 이렇게 같이 과거 시제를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과거와 과거 완료, 과거 완료는요, 이 전후 관계가 아주 중요할 때만 정확하게 쓰시면 되고, 나머지는 뭐 크게 부담 안 가지셔도 된다. 이렇게 제가 Secret Grammar 할 때 과거 완료, 현재 완료 할 때 과거 완료 같이 설명했었죠. 거기에서 제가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 강의 한번 다시 들어보시고요. 시제가 이거 왜 이래? 예, 그죠? 좀 혼란스러워 하지 마시고, 엄밀하게 말하면 이거는 이게 맞는 거죠. 그죠? 제가 써놓은 게 맞는 건데, 예, 과거와 과거 완료 그렇게 미국 사람들이 신경을 깊이 쓰진 않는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It happened long before God had made the earth.
자, 여기까지. 지구를 만들기 전에, 훨씬 전에 지혜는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땅, 우리 자신보다도 지혜는 훨씬 전에 있었던 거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거기서 끝난 게 아니거든요. 연속해서 한번 들려드릴게요.
It happened long before God had made the earth, or any of its fields, or
그죠? 그 뒤에 or, or로 연결이 되거든요. 혹은이라고 연결해요. 그러니까 지구, 혹은 뭐 지구와 비슷한 애들 나오겠죠. 그죠?
It happened long before God had made the earth, or any of its fields.
Any of its fields. 그죠? Field라는 말은 뭐 들판이니까요. 그것의 들판들 중에 어떤 거, 그죠? Any, 그러니까 어떤 거, 그죠? It이 가리키는 말은 뭐겠어요? 지구겠지, 뭐. 지구에 땅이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지구의 벌판들 중에 그 어떤 거, 그게 뭐 지구랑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표현은 아니에요. 여러분 들으실 때는 그냥 뭐, 아, 그냥 한마디로 온 세상 이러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any of라는 표현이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사용이 되니까 제가 정리해 놨어요. Any of my friends, 내 친구들 중에 누구라도, 그죠?
Any는 누구라도 혹은 누구나 누구나 이런 의미로 여러분 외워두시고요. Some of my students 그러면 내 학생들 중에 누군가가, 네, some은요 누군가, 누군가가 이렇게 해서 좀 외워두시면 돼요. Some하고 any의 의미가 약간 차이가 나죠. 예, 우리가 배우기로는 some은 긍정문에 쓰고 any는 부정문이나 의문문에 쓴다 그러는데 그렇지 않아요. Any도 얼마든지 긍정문에 쓰인다. 그래서 그걸 하지 마시고요. 여기 제가 적어 놓은 것처럼 some은 누군가, 그 다음에 any는 누구나 혹은 누구라도 또는 누구도 이렇게 해서 좀 외워두시면 좀 편하겠어요. 그죠? 예, 이거 이렇게 보면 안 맞는 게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죠? 아시겠어요? 긍정, 부정 뭐 이런 걸로 하는 것보단 요 의미로 외워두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any of my friends는 어떻게 우리가 해석하냐면 내 친구들 중에 누구라도 괜찮아. 이렇게 연결이 될 때 쓴다. 누구라도 할 수 있어. 내 친구들 중에 누구라도 와도 돼. 그죠? 이런 의미로 흘러. 누구라도 이렇게 간다. 그죠? 누구나, 누구라도, 누구도 다 똑같은 말이잖아. 그죠? 그 다음에 some of my friends는 어떻게 해석이 돼요? 내 학생들 중에 누군가가 분명히 이것을 했을 거야. 이렇게 연결이 된다고. 좀 다르죠? 느낌이. 누구라도 이걸 했을 거야. 이거랑은 다른 말이야. 아, 이거 누군가 이거 했는데 이거. 이해되죠? 내 학생들 중에 누군가가 나한테 분명히 알려줄 거야. 이런 거죠. 흘러가는 게 좀 달라요. Any of its flaws. 그죠? flaw라는 말은 뭐 결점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의 결점들 중에 이때는 뭐 사람이 아니니까 어느 것이라도, 그죠? 어느 것도 또는 어느 거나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누구나, 누구도 이런 식으로 좀 알아두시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God had made any of its fields 그랬으니까 그 지구상 평야들의 벌판들의 어느 거라도 만들기 전에, 그죠? 지혜는 발생했다. 이렇게 연결하시고요. 조금 더 이 뒤에 더 나오는 것도 한번 들어보세요.
It happened long before God had made the earth, or any of its fields, or even the dust.
그죠? 또 or로 연결이 돼 있죠. Or로. 그래서 or even the dust. 그러니까 이제 지구 큰 덩어리, 그 다음에 조금 내려와서 벌판, 그 다음에 아주 작은 걸로 내려와서 이 the dust는 뭐예요? 먼지잖아요. 그러니까 먼지조차도 만들어내시기 전에 지혜는 있었다. 그냥 한마디로 하면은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이미 지혜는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한번 연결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It happened long before God had made the earth, or any of its fields, or even the dust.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It happened long before. 누가 어떻게 하기 전에? God had made. 이거 좀 틀렸지만, 그죠? God had made 뭐를요? The earth or 뭐였지? Or any of its fields or even the dust. 이렇게 해서 좀 목적어가 이렇게 길게, made의 목적어가 길게 나온 문장이었어요. 다시 한번 시작. It happened long before God had made the earth or any of its fields or even the dust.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들어보고 넘어갈게요.
It happened long before God had made the earth, or any of its fields, or even the dust.
자, 되셨죠? 그래서 26절은 이렇게 해서 넘어가고요. 27절 바로 들어갈게요. 27절. 한마디로 하면 난 되게 오래된 여자야. 그 얘기가 연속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I was there when the Lord put the heavens in place and stretched the sky over the surface of the sea.
네, 조금 길었죠? 다 앞에서부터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I was there when the Lord put the heavens in place and stretched the sky over the surface of the sea.
네, 조금씩 늘려갑시다. 처음에 뭐가 어쨌다고?
I was there, I was there, I was there, I was there.
나는 거기에 있었어요. 그래서 I was there. 되죠? 나 거기 있었어. 그죠? 어딘데 거기가?
I was there when the Lord put the heavens in place. I was there when the Lord put the heavens in place. I was there when the Lord put the heavens in place.
언제요? 이 when이란 단어 들리셨나요? I was there. 나 거기 있었어. 언제? 거기라는 말이 그 시간을 나타내는 말로 연결이 되는 걸로 보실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언제 있었어요? The Lord가 put 했을 때, 놓았을 때, 주님이 놓았을 때, 그죠? 주님이 놓았을 때 난 거기 있었다고. 그러니까 주님이 놓았던 그 시간에 있었다. 그거를 이제 there로 표현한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I was there when the Lord put. 그럼 뭐를 어디다가 놓는지가 이 뒤에 나오겠죠. 그죠? 자, 연결해서 들어봅시다.
I was there when the Lord put the heavens in place. I was there when the Lord put the heavens in place.
자, put 뭐를요? Put the heavens, the heavens. 그 heaven. 이때 heaven은 천국이라기보다 하늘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궁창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했는데 성경에서, 그죠? heavens 그래서 s가 붙었는데 이거는 아마 신학적으로 조금 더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늘이 몇 개가 있다 뭐 이런 얘기는 아마 그 창세기에도 아마 heavens라고 표현이 돼 있을 텐데요. 아무튼 간에 그 하늘들, 그죠? 그러니까 어떤 뭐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바라보는 하늘도 있겠지만 우리가 천상에 뭐 천사가 다니는 천상 뭐 이런 것도 heaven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예, heaven들을 놓았다. 그럼 어디다 놨어요?
I was there when the Lord put the heavens in place.
In place. 그죠? 제자리에 놓은 거죠. 그래서 put in place 앞에서 나왔던 표현이에요. 그죠? 뭔가를 어느 자리에 놓다. 그 얘기는 그 자리에 딴, 짠 하고 나타난다. 그죠? 발생한다, 생겨나다 이런 뜻으로 좀 알아두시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여기까지 시작. I was there when the Lord put the heavens in place. 그죠? 그래서 제자리에 왔을 때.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그 주님이 하늘, 궁창을 만드셨을 때 나 거기 있었어. 태초부터 있었던 거야. 자, 요 얘기죠. 거기서 끝난 건 아니고요. 조금 그 뒤에도 한번 들어볼게요.
I was there when the Lord put the heavens in place and stretched the sky over the surface of the sea.
And로 연결이 돼 있는데요. 그죠?
And stretched the sky over the surface of the sea.
그 주어는 뭐예요? The Lord죠. Lord. 그죠? 주님이 put 놓으셨어요. 그리고 stretch 하셨어요. 이런 뜻이에요. 이 put은 과거 시제거든요. 뭐 옛날이니까죠. Put, put, put 다 똑같아요. Put, put, put. 그죠? 그래서 놓았고 그리고 주님이 stretch 됐다는 얘기예요.
And stretched the sky over the surface of the sea.
여러분, stretch라는 단어를 잘 모르시면 stretching이란 말은 아실 거예요. 그죠? 몸을 쫙 넓히는, 늘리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stretch란 말은 쭉 뻗다 이런 얘기. 아이고, 여러분도 기지개 한번 펴세요. 아우, 저도 그냥 아우 그냥 어? 몸이 찌뿌둥한데 stretch 하는 거야. Stretch, stretch. 그죠? 그래서 and stretched 쭉 뻗어요. 뭐를 뻗어요? 뭐를 그렇게 뻗어요?
And stretched the sky over
Stretch the sky. 그죠? 하늘을 궁창을 만들었으면 이제 우리가 눈에 보이는 하늘을 쫙 펼친단 말이에요. 쫙 펼친다. 그죠? Stretch the sky. 그죠?
and stretched the sky and stretched the sky over the surface of the sea.
어디다가 하늘을 쫙 펼쳐요? 어디다가 쫙 펼쳐요?
And stretched the sky over the surface of the sea. And stretched the sky over the surface of the sea.
Over the surface of the sea. 그죠? Over the surface of the sea. Stretch the sky over the surface of the sea. 이렇게 돼 있네. Over the surface. Over는 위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위로 이렇게. The surface는 뭐예요? 그 표면이 표면. Surface. 따라해보세요. Surface. 요거 surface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뭐 하셔도 뭐 미국 애들이 알아는 들어요. 근데 surface, surface. 그죠? 표면이란 뜻이에요. 표면 위로 하늘을 쫙 펼쳤단 말이에요. 뭐의 표면일까? 뭐의 껍데기일까? 그죠? 뭐의 껍데기예요? Of the sea. 바다. 그죠? 바다 위에 쭉 바다 위로 바다 표면 넘실넘실대는 그 위로 하늘을 쫙, 파란 하늘을 쫙 펼치시는 장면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부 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 모습을 묘사하는 건데, 핵심은 그게 <laughs> 중요한 게 아니라 어이구 하늘 아름답다 이게 아니라 지혜가 그때부터 있었다. 그게 핵심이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뒷부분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And stretched the sky over the surface of the sea. And stretched the sky over the surface of the sea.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And stretched, 시작. And stretched the sky를 어디로? Over the surface of the sea. 되셨죠? 자, 요거 27절 쭉 연결해서 한번 들려드릴게요.
I was there when the Lord put the heavens in place and stretched the sky over the surface of the sea.
네, 이렇게 조각조각 잘라서 들으시면 아마 좀 편하신데 연결이 쫙 되면 잘 안 들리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각조각 쫄라가 아니라 잘라드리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들을 때마다 생각을 추가해 나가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여러분 읽으실 때, 들으실 때 I was there 해석이 돼야 돼. When the Lord put the heavens in place and stretched the sky over the surface of the sea, 이런 식으로 이 조각, 이 덩어리들을 여러분 순서대로 들으실 때마다 이해가 되셔야 된다. 그 훈련을 어차피 해야 돼요. 그거 안 되면요, 그냥 백날 듣기 연습해봐야 안 된다고. 그죠? 한 번 더 들려드리고 넘어갑시다.
I was there when the Lord put the heavens in place and stretched the sky over the surface of the sea.
자, 되셨죠? 그렇게 해서 27절도 마쳤고 28절은요 영작이에요. 영작. 여러분들이 아마 영작 다 해보셨을 텐데요. 그가 구름들을 하늘에 두고 바다를 채우는 샘물들을 창조했을 때 나는 그와 함께 있었다. 그죠? 다시 한번. 그가 구름들을 하늘에 두고 바다를 채우는 샘물들을 창조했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죠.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한 거지. 세상 창조하는 거를요. 나는 그와 함께 있었다. 한마디로 하면 뭐가 졌다는 얘기예요. 나 그와 함께 있었어. 나 그와 함께 있었어.
I was with him when
맞죠? 난 그와 함께 있었어.
I was with him.
I was with him. 난 그와 함께 있었어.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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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when 나오겠죠. 그죠? 그죠? 언제? 그가 어쩌고저쩌고 하고 어쩌고저쩌고 했을 때 요거예요. 그죠? 두 가지가 있어요. 그가 구름들을 하늘에 두고 그랬죠. 두다란 말 나왔지. 그죠? 또 put 나오겠네. 그죠? 그가 두어요. 뭐를요? 구름들을. 어디에다가? 하늘에. 하늘 만들었으니까 이제 거기다 구름을 심어야 되잖아요. 그죠? 맞아요? 나는 그와 함께 있었어요. I was with him. 언제요? 그가 두었을 때. 뭐를? 구름들을. 어디에다가? 하늘에다가.
I was with him when he placed the clouds in the sky. I was with him when he placed the clouds in the sky.
됐나요? 예, 두다란 단어로요. put이 나온 건 아니고 요번엔 뭐가 나왔죠?
I was with him when he placed the clouds in the sky.
그죠? 구름은 the clouds고요. Sky. 들으셨을 텐데. When he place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Place. 이 place가 장소라는 뜻인데 동사로 쓰이면 또 장소에 위치시키다, 두다, 놓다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그가 놓았어요. 뭐를요? The clouds. 그죠? 구름들을 어디에다가? In the sky. 그 하늘, 하늘 만들었으니까 그 하늘에다가 이제 구름을 놓으신 거죠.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I was with him when he placed the clouds in the sky. I was with him when he placed the clouds in the sky.
같이 한번 시작. I was with him. 언제? When he placed the clouds in the sky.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한 것뿐만 아니라 바다를 채우는 샘물들을 창조했을 때 누가? 그가 하겠죠. 그래서 이건 뭐 and he 창조했을 때 이렇게 가도 되겠지만 뭐 그냥 창조했을 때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그죠? 창조했을 때 뭐를요? 바다예요? 아니죠. 샘물들을 창조한 거지. 어떤 샘물이에요? 바다 샘물이야? 채우는 샘물이에요? 채우는 샘물이죠. 뭐를 채워요? 바다를 채워요. 이렇게 흘러가요. 다시 한번. 그가 창조했어요. 뭐를? 샘물들을. 샘물은 앞에서 나왔었어요. Spring, 그죠? Springs of water, 그죠? 샘물들을. 어떤 샘물이야? 채우는 샘물이죠. 뭘 채워요? 바다를 채우죠. 자, 순서대로 들어보세요.
I was with him when he placed the clouds in the sky and created the springs that fill the ocean.
자, 들으셨나요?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And created the springs that fill the ocean. And created the springs that fill the ocean. And created the springs that and created the springs.
And created springs, 그죠? And created, 창조했을 때 뭐를? Springs, 그죠? The springs, 그죠? Springs of water 해도 되지만 그냥 뭐 the springs 하셔도 돼요. 앞에서 springs of water가 나왔으니까, 그죠? 자, 이건데 어떤 거예요? 채우는 이란 말로 뭐가 나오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And created the springs that fill the ocean. And created the springs that fill the ocean.
The fill, the fill, the fill 뭐죠? 안 들리죠, 잘, 그죠? 이런 게 어렵죠, 그죠?
And created the springs that fill the ocean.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영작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영작을 할 수 있으면 들려요. 오케이? 자, 채우는 이란 말로 뭐가 나왔죠? That fill. Fill은 채우다가 앞에 that 붙이면 궁금한 거대로 해석하세요. Spring, 어떤 spring? Fill, 채우다가 아니라 채우는 spring 이렇게 되겠죠. 그죠? That fill 하셔도 되고 뭐 지금 채우고 있는 중이야. 그 이제 그림 같이 보인다. 그러면 filling 하셔도 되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채우는 이란 말로 that fill이 왔어요. 그죠? 뭐를 채우나요?
The ocean, 그죠? 큰 대양을 채우는 그 샘물들. 그러니까 이제 육지에 있는 담수들, 그죠? 육지에 있는 물이 흐르고 흘러서 대양으로 나가잖아요. 그래서 그걸 대양을 채우는 샘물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오케이? 같이 한번 처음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I was with him. 언제요? When he placed 뭐를? The clouds를 어디다가? In the sky. 그리고 and created 뭐를? Springs, the springs that fill the ocean. 이렇게 해서 문장이 완성이 되어 있네요. 자, 28절 한번 연결해서 들어보세요.
I was with him when he placed the clouds in the sky and created the springs that fill the ocean. I was with him when he placed the clouds in the sky and created the springs that fill the ocean.
네. 여러분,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는 주제는 지혜가 이런 세상 천지창조 이전부터 있었다 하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지만, 사실상 신이 이 세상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 그죠? Heaven을 만들고 거기다가 궁창을 만들고 하늘도 만들고 구름도 채우고, 그죠? 물도 만들고 바다도 만들고 하는 모습들 우리 머릿속에 싹 그려지도록 쭉 설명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마음을 굉장히 좀 시원하게 해주는 영어 문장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네, 네. 듣고 또 연습하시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뭔가 좀 refresh 되는, 그죠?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파일에서 29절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